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부산에 덕천 지하 상가라고 있답니다. 거기에서 쓰러졌는데 여성분이 그런데 여자친구를 휴대폰 전화로 무차별 폭행하고 그래서 그 남성에 대한 징역 6월에 집행유예 2년이 선고가 됐습니다. 어떤 경우에도 폭력을 해서는 안 됩니다. 이 남성의 법원에서 한 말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둘이 조금 말신간이 있었는데 부모한테 전화를 해서 화가 나서 마구잡이 때렸다고 합니다. 이게 말이 되느냐고요. 그러니 이 대한민국은 폭력, 폭행, 또 성폭행, 성폭력, 자살, 살인, 대한민국은 지금 완전히 썩었습니다. 고속도로 휴게실에서 여성을 따라와서 괴롭히지 않느냐. 그것도 수십 킬로 따라오면서 대한민국은 살아갈 수 없어요. 그것뿐입니까? 지나가는 여성분들 커피 뿌리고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? 문재인 정부가 사법부를 망치기 때문에 이렇고 사법부 이 사람들이 검찰, 경찰, 판사들이 나라를 파괴한 사람들이란 말입니다. 지금 4년 동안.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법만 없다면은 경찰, 검찰, 판사들한테 이 방송 아니면 쌍소리하고 싶다는 겁니다. 왜 이 나라를 이렇게 만드느냐 말입니다. 법치가 사라졌는데 무엇은 되겠느냐 말입니다. 우리나라는 경찰, 검찰, 판사들 못 믿습니다. 이 사람들은 법을 준수하는 게 아니고 법을 갖다 뭉개고 자기들의 입맛에 맞춰 판결하는 사람들입니다.
왜 그러면은 검찰은 검사장이라는 사람은 이성윤이는 네 번 불응해도 되고 국민은 불응하면은 바로 그거 할 거 아닙니까? 잡으러 다닐 거 아닙니까? 그래, 검찰 당신들도 잘못이란 말입니다. 당신들 사람이라고 해서 당신들 편에 있는 사람이라서 기소 안 합니까? 불기소를 하든지 기소를 해야 될 거 아니냐 말입니다. 왜 눈치를 보느냐 말입니다. 그러나 공수처장도 빨리 기소를 하든지 하세요. 검찰들. 김명수 대법원장인 나중에 그만두고 나서 감옥 갑니다. 앞으로 정권이 바뀌면은 감옥 갈 사람들이 교도소가 한 개 더 생길 정도로 감옥 갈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. 한번 두고 보세요. 장관, 차관들, 공무원들, 법관들, 경찰, 검찰 어디만 가는 보자고. 문재인 대통령도 1년 남았는데 지금 정신 안 차리고 이대로 가면은 문재인 대통령도 임기 후에 좋지 않습니다.